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우리 오늘 0단계 세마디 영어 1단계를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1단계에 대한 소개를 드릴 거예요. 말문 열기가 중요하죠. 입이 안 떨어지죠. 입을 띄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말문 열기 OT를 잠깐 해볼게요. 우선 우리 영어를 배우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영어 말하는 순서와 우리나라 말 하는 순서가 다르다. 요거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말하는 순서는 나는 무엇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어는 나는 한다 무엇을. 이 간단한 요소와 익숙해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 익숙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I TV watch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영어로 하면 I watch TV 이렇게 순서가 바뀐다는 거죠. 이 세 가지의 요소가 가장 중요합니다. 간단 명료하게 생각하기, 그리고 확실한 주어 딱 꽂아주기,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나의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강력한 동사 선택해주기, 이런 요소들을 이제 우리가 챙겨주셔야 되는데 간단 명료한 생각, 나는 차보다 커피를 좋아해. 너무 어려워요. 나는 커피를 선호해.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 나는 선호해 커피를. 이게 영어 방식이 되겠죠. 영어 방식. 자, 그리고 확실한 주어라는 것은 나는 커피를 선호해 에서 나는 요 부분이 주어잖아요. 그 주어를 이렇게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녀는, 그는, 너는, 우리는, 그들은. 요거는 많이 어려운 요소가 아니고 그 다음에 힘 있는 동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나는 커피를 선호해. 사실 선호해 이 단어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말을 할 수 있는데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나는 뭐를 필요로 해. 나는 뭐를 엄청 좋아해. 나는 뭐를 좋아해. 원해. 이런 것들만 가지고 있어도 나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힘 있는 동사 사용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 나는 공부한다 영어를. 영어로는 I study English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나는 공부한다 영어를 을 배우게 되면 너는 공부한다 영어를, 그는 본다 TV를, 우리는 좋아한다 음악을, 그녀는 선호한다 한국 음식을, 이런 다양한 문장들을 그대로 똑같은 방법을 사용해서 많은 문장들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좋아해 쇼핑을, 이렇게 이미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아요. 그래서 제가 글씨만 보면서 외우는 영어, 머리로 공부하는 영어 이거 하지 않을 거고요. 입으로 배우는 영어를 집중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입으로 나올 수 있게 우리는 즐겨요 음악을. 얘네 표정 봐보세요. 얼마나 즐겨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음악 즐기는 사진들 보고 나는 원해요 커피를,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아주 간단한 말을 하더라도 입 열기, 말문 열기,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1단계 바로 시작해 보시도록 할게요.